네, 부동산 규제 완화 기대감에 전국 아파트값이 6주 만에 하락세를 멈추고 서울에서도 강남 서초 노후 아파트값이 크게 올랐습니다. 이런 가운데 원자재 값이 연일 급등하면서 신규 아파트 분양가도 덩달아 뛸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집값 불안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윤지혜 기자와 자세히 알아봅니다. 우선 한국부동산원 자료를 보니까 서울 집값은 지난주와 같은 마이너스 0.01%가 올랐던데 그럼에도 집값이 뛴 곳들이 있죠.
네. 네, 특히 윤석열 당선인의 부동산 공약과 관련된 이슈가 있는 이 지역과 아파트 값이 유독 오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재건축 완화 움직임에 서울 강남 서초구가 노후 아파트를 중심으로 지난주와 이번 주 연속 0.01% 상승했습니다. 재건축 안전진단을 진행 중인 서초구 서초동 현대아파트 84제곱미터가 이번 달 중순에 20억 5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종전 신고가인 20억 원보다 5천만 원이나 올랐습니다.
또 대통령 집무실 이전 이슈가 있는 용산도 집값이 들썩이고 있는데 얼마나 올랐나요?
네, 강북에선 용산구가 지난주 0.01% 떨어졌었는데 아파트값이 0.01% 상승을 하면서 7주 만에 올랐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대통령실 이전에 국제 업무지구 개발 사업 등이 빨라질 것이란 기대감에 따른 겁니다. 특히 동부 이촌동이나 한남동 일대 집주인들이 호가를 크게 높여 부른다는 게 현장의 설명입니다.
네.
반면 노도강으로 불리던 노원구, 도봉구, 강북구는 내림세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대비를 이루고 있는 모습이죠. 이런 분위기 속에 전국 아파트값은 6주 만에 하락세를 멈춰서 보합을 나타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새 아파트 분양가도 불안하다는 얘기가 있는데 배경이 뭡니까?
네, 일단 골재, 시멘트, 철근 등 아파트를 짓는 데 필요한 이 원자재 값이 무섭게 치솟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우선 모래와 자갈 등 골재 가격 최근 석 달에 10% 이상 올랐는데 15,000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시멘트는 작년 7월만 해도 78,000원 선이었는데 올해 1월 93,000원으로 뛰었고 5월에는 11만 원에 육박할 것이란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철근 가격 작년 3월만 해도 톤당 72만 원 정도인데 현재는 110만 원이 넘습니다.
네.
시멘트 골재 업체는 레미콘 업체에, 그리고 레미콘 업체는 건설사에 자재값을 올려달라며 연쇄적으로 연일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결국 전체 공사비를 올리는 방안, 민간 아파트의 경우에는 분양가를 올려야 한다, 이러한 말도 함께 나오고 있는 겁니다.
몇 번 보도하기도 했습니다만 공사비로 논란이 있는 지역들이 있죠.
네.
어떻게 해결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윤 기자 잘 들었습니다.